안녕하십니까, 안경 멘토입니다. 여러분의 시력적인 불편, 그리고 눈부심 또는 음, 흐려 보임, 심지어는 겹쳐 보이거나 이중으로 보이는 불편까지도 상담하고 체크하고 개선드리고 있습니다. 음, 한 두 달, 어, 두 달은 아니고 이 주 전에 어떤 남성분이 찾아오셨어요. 한쪽 시력은, 오른쪽은 이제 원시 시력, 그러니까 가까이는 흐려 보이고 멀리가 좀 더 잘 보이는 시력이죠. 다른 왼쪽은 근시 시력, 근시는 가까이는 잘 보이고 멀리는 흐려 보이는 시력이죠. 양쪽의 시력 차이도 꽤 많았지만 시력 종류가 완전히 반대이면서 어, 이 결과적으로 이 시력 때문에 한 곳을 집중하는 것 자체가 힘이 들고, 그리고 가까이를 보더라도 볼 수는 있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은 번져 보이거나 초점이 잘 맞지 않아서 어지러움, 그 시간을 계속 넘기고 넘기고 계속 집중하다 보면은 편두통까지 찾아오게 되는 이 시력적인 불편이 지속되어 와서 저희 매장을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음, 시력 검사를 저희에게서만 받아보셨던 건 아니고, 어, 안과에서도 받아봤고 또 집 근처 안경원에서도 안경을 몇 개씩이나 맞춰봤지만은 잘 보이긴 하는데 이쪽으로 보면 커 보이고 이쪽으로 보면은 왼쪽 근시는 쪽으로 보면은 작아 보여서 이 거리감 분별이 사실 쉽지가 않다. 자동차를 타더라도 운전을 하면은 우리가 사이드 미러를 보지 않습니까? 왼쪽으로 보면은 좀 가까워 보이고 오른쪽으로 보면은 좀 멀어 보이는 거리감 때문에 정말 본인만 가지고 있는 혼선, 시야, 어, 시야 거리감, 초점을 맞추는 것에 대한 불편함, 이것을 눈을 찡그리고 초점 맞추는 것 때문에 더 빨리 피곤해지는 이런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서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실제로 예전에 쓰셨던 안경이 어떤가를 잠깐 안 쓰시겠다고, 어, 그래서 저희가 받아놓은 것이 있는데요. 재활용 목적은 아니고 버리기 전에 영상 찍고 저희가, 어, 버리려고 놔뒀습니다. 본인 손님에게도 얘기를 했었어요. 저희가 재활용하는, 어, 그런 방법은 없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여기 오른쪽, 왼쪽 눈을 향해 봤을 때, 통해 봤을 때 오른쪽 눈으로 보게 되면 글씨가 커 보이게 되고요. 커 보이나요? 그리고 왼쪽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왼쪽 안경으로는 사물이 이렇게 더 작아 보이게 되는 이런 불편 때문에 한쪽은 커 보이고 한쪽은 작아 보이는 짝눈 시력도 아닌 짝눈 시력이라고만 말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은 양쪽 부등시, 양쪽 도수 차이가 많이 나는 짝눈, 어, 시력이었죠. 이럴 때는 양쪽 시력 종류의 에, 양쪽 시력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 안경 렌즈에 굴절되는 이 배율 차이도 줄여야 하고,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볼록하게 되지만 한쪽은 평평하게 보이는 이 커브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 이 거리감 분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나를 봤을 때 눈의 크기 변화도 덜 생기는 그런 일석이조의 장점으로 안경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도수에 맞는 안경을 그 자리에서 결합하게 된다면 안경 렌즈의 특성은 원시 렌즈는 볼록, 근시 렌즈는 오목 하면서 표면이 평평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배율 차이로 인한 크기와 거리감 분별이 어려워지는 것을 그 자리에서 개선하기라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양쪽 시력이 다른 것을 맞춰주고 배율 거리감을 커브 조정을 통해서 다시 또 세팅해서 맞춰주고, 초점 범위가 도수가 높아지면서 좁아지는 것을 더 넓고 쾌적하게 시야를 더 넓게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기술, 그런 안경 렌즈의 과학기술을 통해서 안정되고 균형감 있는 시야를 전달드리게 되었고 오늘 찾아가셨습니다. 고객님의 시야 만족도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팔 점, 영 점 이 점은 여기가 집하고 거리가 멀었던 것, 그것 때문에 오시느라고 한 시간 넘게 걸리셨던 것이 좀 불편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나머지는 다 만족하셨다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력적인 불편, 개개인마다 지문 다르듯이 얼굴형 다르듯이 시력도 빛을 받아들이는 능력도 모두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력 분석기를 통해서 주간 시력, 야간 시력, 가까이 시력, 멀리 시력, 양쪽 시력의 균형을 맞추어서 안정되고 편안한 시야를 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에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스타안경원 치시면 저희 관악구에 있는 낙성대에 있는 매장 오시는 길 약도와 예약란이 있습니다. 예약을 주시고 어떤 내용 때문에 오신다고 전해주시면 저희가 준비하고 더 보람있고 편한 시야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